자, 335페이지 739번입니다. 자, 일단은 문제 이해가 쉽지 않죠, 처음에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돼 있을 때 근데 아주 쉬운 놀이로 생각하면 편할 것 같아. 만약에 얘가 A고 얘가 B고 얘가 C고 얘가 D고 얘가 E야. 예를 들어서 지금 위에서 내려다보면 보이는 게 누구누구야?
A, E.
A랑 E밖에 없지. 그러면 두 개인 거지. 맞아? 이렇게 생각하면 어렵지 않다고. 맞지? 그래서 문제 이해할 때는 이렇게만 먼저 이해를 하자. 이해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경우의 수를 신경 써줘야지. 되겠지? 그럼 지금 A, E밖에 안 보이니까 이 상태가 일단 되는 거 맞죠? 그럼 이 상태를 우리는 이렇게 분류합시다. A가 제일 위에 있고 그 다음에 땡글 땡글 땡글이 있고 E가 있네. 맞지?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그럼 이 안에서는 이 땡글 땡글 땡글이 아무리 돌아다녀 봤자 전부 똑같을 거야. 왜? 얘가 다 덮고 있으니까 밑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모른다고. 이해되겠어? 그럼 여기는 뭐가 되는 거야? 그냥 3팩이죠, 3팩. 맞지? A가 제일 위에 있고 E가 제일 밑에 있는 이런 모양에서는 3팩의 경우의 수가 생길 거예요. 6개, 6개. 이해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만들면 되겠어? 누구 한 명을 옮기면서 해봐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제일 큰 놈을 옮기면서 해볼게. 제일 큰 놈을 옮기면은 이런 모양도 나올 거야. A하고 그 다음에 E하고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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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이 A가 A가 아니어도 되죠. 그렇지 않아? A가 아니어도 상관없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제일 큰 원판을 여기로 올리면서 나머지 걸 보면 되죠. 이해되겠지? 그러면은 E는 여기다 고정했다. 우리 E를 여기 올리고 여기 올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해보자. 그럼 E를 여기 올렸어 일단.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얘도 하나 뽑아야 되지. 맞아? 근데 사실 여기서는 그거 할 필요 없지. 그냥 4팩이지. 맞지? 근데 이후의 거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 제일 위에 있는 거 하나 뽑자. 어떻게? 4C1 하면 됩니까? 그 다음에 밑에 거 3개 뺑글뺑글 돌립시다. 3팩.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4팩이랑 똑같다고 한 거야. 되죠? 그 다음 또 뭐 있습니까? 땡글땡글 하고 그 다음에 2하고 땡글땡글 이렇게. 이렇게 해도 보일 수 있죠. 근데 어떻게 하면 안 보여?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보입니다. 여기가 D가 되고 여기가 C가 되고 E가 되면은 D도 보이고 C도 보이고 E도 보이기 때문에 총 3개가 보이는 거야. 맞죠? 그러면은 여기 위에 거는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얘가 더 큰 거여야 돼.
내 말 이해돼?
네.
얘가 더 큰 거여야 되는 거야. 그래야 두 개밖에 안 보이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은 어떤 느낌? 여기가 저 CD는 돼도 되지만 DC는 되면 안 되는 이 느낌. 이해되겠죠? 그러면은 여기 위에 있는 두 개를 뽑을 때 어떻게 뽑으면 돼? 네 개 중에 두 개를 그냥 뽑기만 하면 되죠. 그러면은 큰 걸 위에 올려버리면 되니까. 이해되겠지? 그 다음에 곱하기 밑에 있는 거 두 개 2팩이죠. 이해됐지? 이제 한 개밖에 안 남았다, 그지? 그러면은 여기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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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여기 2 하고 땡글 요렇게. 이렇게 됐을 때는 어떻게 되면 돼? 여기 있을 때 어떻게 하면 되지? 여기도 마찬가지. 일단 세 개를 뽑자. 세 개를 뽑자. 세 개를 뽑아서 뭐가 올라갔다고 칠까? 저 DCB가 올라갔다 칠게. D, C, B 이렇게 올라왔다 칠게. 이렇게 되면 안 되죠.
네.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잖아. 맞지? 어떻게 돼야 돼? B가 제일 위에 올라와야 되는 거 맞아?
네.
B가 제일 위에 올라오고 밑에는 상관없지.
네.
밑에는 상관없잖아. 그럼 이거를 경우의 수를 어떻게 만들까를 이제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죠. 되겠지? 여기가 D만 올라와도 되는 거 아니야. A도 올라와도 돼, 그지? A가 올라와도 되기 때문에 무조건 B라고 고정하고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 4개 중에 일단 3개를 뽑아. 뽑기만 하면 일단 어떻게 돼? 이 3개 중에 제일 높은 게 위로는 가야 되잖아.
네.
내 말 이해됐어? 그럼 밑에 있는 두 개를 뺑글뺑글 돌려버리면 되죠. 이해되겠어? 여기다가 2팩 해버리면 되죠. 2팩. 따라왔나? 이해되겠지? 제일 밑에 거는 신경 써줄 필요 없죠. 그냥 한 가지 그냥 가만히 있는 거죠. 이해됐지? 그래서 얘네들을 더해주면 된다. 그래서 얘가 6이 되고 얘는 24가 됩니까? 그 다음에 얘는 6이고 12네, 그지? 얘는 4에다가 8 이렇게 되겠습니다. 된 거지? 그래서 이거 이거 더하면 30, 이거 이거 더하면 20 해서 답이 50이 나옵니다.